예, 우리 성도 여러분들 모두 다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한마음 한 믿음으로 거룩하게 주신 그 하나님의 아침, 주일 아침에 여러분이 승리하여 이렇게 한자리에 함께 모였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주신 그 놀라운 믿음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복된 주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정말 은혜의 복이 여러분 가운데 온전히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아까 기도하면서 우리 찬양대가 찬양할 때 갑자기 온몸이 전율이 울리는 그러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연습하는 그런 시간이었지만 그 믿음으로 살리라는 그 찬양할 때에 내 마음 가운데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오늘 이 찬양을 통해서 여러분들 똑같은 그 은혜의 충만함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도 하나님 주님의 은혜의 충만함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들어가면 우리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기 자신이 위에 있다라고 생각하면 허드렛 일은 아랫사람으로 시키는 것이 아마 보편적으로 이렇게 할 것입니다. 그것을 너무나도 당연하게 생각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예수님을 우리 한번 보십시오. 사람들 배웅하는 일을 손수 당신이 직접 하십니다. 그 전에 예수님께서는 먼저 제자들을 배에 타고 떠나 보내도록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보면 제자들에게 뒷정리를 다 시키고 먼저 떠나는데 지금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더군다나 예수님을 말씀을 가르치느라고 심신이 피곤하실 텐데 말입니다. 여러분, 바로 우리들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대접을 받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대접하는 자세를 우리가 가져야 합니다. 나이가 들었다. 오랜 시간 신앙생활 했다. 이 교회 오래 다녔다. 라는 등 이런 것들은 대접받을 만한 이유가 아니라 더 섬기고 봉사해야 될 이유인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제자를 먼저 보내시고 또한 사람들을 배웅하시고는 지금 기도하러 따로, 따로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거기서 저물 때까지 기도하며 혼자 계셨습니다. 그런 동안에 제자들은 배를 타고 건너고 있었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건너도 벌써 건너했었는데 거센 바람 때문에 물결이 일어서 호수 한가운데서 그들은 빠져나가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그들은 고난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 한밤중에 예수님께서 이런 제자들에게 지금 가십니다. 호수 가운데 있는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물 위를 걸어서 갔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인 줄 생각지 못하다가 누군가가 물 위를 걸어서 오는 그 모습을 보고 자기 자신들에게 오자 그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유령이 자기들에게 다가오는 것을 생각하여 으악하며 무서워서 소리를 쳤습니다. 놀란 제자들은 주님께서 나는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면서 안정시키셨습니다. 이 말을 듣자 베드로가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급한 성격답게 이 베드로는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주님께서는 그의 말대로 그의 청대로 오라 라고 하십니다. 그러자 이제 베드로가 그 물 위를 걸어서 예수님께로 갑니다. 그런데 바람을 바라보는 그 순간, 물을 바라보는 그 순간 자기 자신이 물 위에 있는 자기 자신이 지금 빠지고 있다는 사실을 무서워서 느끼게 됩니다. 그러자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이렇게 소리를 지릅니다. 예수님께서는 손을 내밀어 베드로를 이끌어서 함께 배에 오르십니다. 그러면서 베드로에게 말하기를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시자마자 바람이 그쳤습니다. 바다가 잔잔해졌습니다. 배에 있던 제자들이 예수님께 절하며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야기 주제는 과연 무엇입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이 믿음에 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베드로와 제자들이 왜 믿음이 적은 자가 되었는지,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를 우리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믿음이 작은 자는 보이는 것만 신경 씁니다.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라는 이 말씀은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베드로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 배 안에 있었던 제자들 모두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제자들의 그 믿음의 크기를 우리가 재볼 수는 없겠지만, 그러나 이 베드로는 다른 제자들보다 믿음이 더욱더 크지 않았을까 하는 것입니다. 지금 다른 제자들은 물 위로 오신 그 예수님을 보고 유령인 줄 알고 두려워했는데, 지금 베드로는 그런 주님께서 나다라고 말씀하자마자 그 두려움은 순식간에 사라지고 저도 걷게 해주세요 라고 하면서 잠시지만 그 베드로는 물 위를 걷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인간적인 입장에서 보면, 자, 이렇게 이 베드로는 다른 제자들보다 조금 더 믿음이 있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어디까지나 인간적인 관점에서 볼 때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볼 때 이 베드로나 다른 제자들이나 거기서 거긴 것입니다. 믿음이 작은 자여 라고 이 베드로를 지칭하여 지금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것은 지금 이 이야기 상대가 베드로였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이지, 근본적인 말씀하신 그 내용은 그곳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해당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그 제자들이 지금 어떤 모습으로 있었을까요? 어떤 모습으로 있었기에 믿음이 적은 자라고 하는 그 책망을 듣게 되었을까요? 당시 제자들은 피곤한 몸을 배에 의지하였습니다. 이제 호수를 건너서 잠시 쉴 만한 정말 편안한 곳을 바라보면서 그저 생각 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지 않게 바람을 만났습니다. 그 바람은 파도를 일으키고 그 바다는 정말 심상치 않은 그런 파도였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그 파도 때문에 조금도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있는 그런 실정이었습니다.
나름 그들은 베테랑 그 뱃사람 사람들이었는데 바람과 그 파도 앞에서 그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었습니다. 거센 바람과 파도 앞에 지금 제자들은 지금 두려움에 떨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순간 바로 그들에게 유령 같은 존재가 다가옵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이 고생하는 그 근심하는 이 제자들에게 지금 다가가신 것인데, 지금 사람이 물 위에 걷는 것을 본 적이 없는 그런 제자들은 지금 그 예수님을 유령으로 착각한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해 보니 그들이 유령으로 보인 것입니다. 그래서 모두 다 잠깐 유령이다 라고 하면서 무서워 소리를 칩니다. 여러분, 이 눈이란 무엇입니까? 이 눈이란 이 세상을 보고 여러 시각적인 그런 면으로 정보를 얻으려는 그 하나님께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시각적 정보를 우리가 잘 활용하면 우리는 정말 놀라운 일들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눈을 만들어 주셨을 때에는 이 보이는 것만 보도록 주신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 이면까지도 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보는 것은 생각으로 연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보이지 하나님은 분명히 압니다, 그들이. 그러나 그들은 보이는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실체를 봐야 되는데 그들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문제는 여러분 무엇입니까? 우리 또한 보이는 것만 보려 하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 나타난 것만 보고 그것을 판단하는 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만 보면 육신적인 것밖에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육적인 것으로만 있지 않습니다. 정신적인 것도 있고 더 나아가서 영적인 것도 있습니다. 인간의 영육에 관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보이는 것만 보는 것이 얼마나 작은 것인지 어리석은 일인가를 여러분 분명히 깨닫기를 바랍니다. 보이는 것만 보기 때문에 정말 보아야 할 것은 여러분 제대로 보지 못한다는 것이 바로 문제입니다.
제자들은 지금 보이는 것만 보았습니다. 바람만, 물결만, 유령만 봤습니다. 그 중에 그래도 조금 낫다고 얘기한 이 베드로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비록 예수님의 목소리를 듣고는 저도 걷게 해주세요 라고 요청해서 주님을 따라서 정말 힘차게 그 물을 걷던 그 베드로, 결국은 물에 빠지잖아요. 마태복음 14장 3절 말씀 보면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갈 때는 물 위를 걷던 그 베드로가 발밑 물을 보고는 그가 무서웠던 것입니다. 보이는 대로 물만 보았더니 그 육신의 베드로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비록 보이는 것은 물이지만 그것을 넘어서 자기 자신을 오라고 하신 그 예수를 보면 어땠을까요? 만약 예수를 봤다면 여러분, 그것은 분명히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믿음이 작은 것은 보이는 것만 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바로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말씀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현상학에서는 우리가 보는 것은 전부 제대로 보는 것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그저 겉으로만 드러나 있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보이는 대로가 아니라 보이는 그 자체, 그것의 그 자체를 우리가 제대로 보지 못합니다. 보이는 것만 볼 것이 아니라 우리는 진짜 그 실체를 제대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믿음이 있다라고 하면서도 자꾸 이 세상을 그저 보이는 대로만 우리 육신적인 눈으로 보는 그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보이는 그것을 만드신 우리 하나님을 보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실체인 것입니다. 이 실체는 우리가 제대로 보지 못하고 그저 보이는 것만 볼 때에 우리 믿음은 곤두박질해서 내려갈 것입니다. 보이는 건 그 너머에 우리 하나님, 그 예수님을, 우리 성령님을 보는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믿음이 작은 자는 자꾸 무언가를 하려고 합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러한 맥락은 마땅히 해야 될 일, 곧 구제, 자비, 그런 베품, 그런 등등을 하지 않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생각하지 아니하고 일단 무엇인가 하라라고 하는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종종 섣부르다는 그런 말을 합니다. 모든 일에 섣부르게 급하게 나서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렇게 또 판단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이것은 우리가 보이는 것만, 바로 보는 것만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뭔가를 하면 그럴듯하게 보이기 때문에 우리는 자꾸 그것을 하려고 합니다. 무언가를 하면 폼이 좀 나거든요. 그죠? 그래서 자꾸 그런 것만 하려고 합니다. 왜 해야 되는지, 왜 안 해야 되는지, 하지 않아도 되는지 이런 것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는 일들이 대개 보면 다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눈에 보이는 것을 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미 말씀드린 대로 보이는 대로 하게 되면 육적인 것밖에 볼 수 없습니다. 그런 것에만 우리가 관심을 두다 보면 모두 다 육체적인 일에 우리가 몰두하게 되고 또한 매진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한국교회도 그렇습니다. 일종의 유행을 잘 탑니다. 부흥회가 유행일 때는 모든 교회가 부흥회를 합니다. 지금 그런데 부흥회는 사라진 것 같아요. 일부 교회에서만 합니다. 또한 신유가 유행할 때는 모든 교회가 신유 은사 집회를 합니다. 또한 경배와 찬양이 유행처럼 번지자 심지어 작은 교회에서도 악기와 찬양들을 만들어 놓고 그렇게 하고자 합니다. 또한 교육관을 짓는 것이 유행이니까 너도 나도 교육관을 짓고자 합니다. 그 다음엔 또한 수련원을 짓고자 합니다. 수련원을.
이렇게 교회가 하는 일을 보면 그 패턴은 다 비슷비슷 패턴이 같아요. 왜냐하면 보이는 것만 보이는 대로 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것을 왜 하는지, 과연 우리 교회에서 해도 될지, 아니면 더 나은 것은 없는지, 이런 질문이나 생각은 하질 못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코로나19 한창 유행일 때 선별진료소가 정말 필요했습니다만, 교회에서 그 교회의 그런 부속 건물을 선별진료소로 이용하라고 내놓은 교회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한창 겨울 때 그 코로나 기승을 부렸을 때 봉사하는 분들이 야외 텐트에서 추위를 떨면서 선별 검사를 했잖아요. 그때 교회에서 조그만 그 공간이라도 빌려주었다고 한다면 검사하는 분들이 조금은 편하게 일하지 않았을까요? 그랬다고 한다면 우리 한국교회가 그나마 우리나라에서 회복되지 않았을까요? 이러한 필요한 일에는 나서지 않으면서 교회의 몸짓을 불리는 데는 물불 가리지 않고 행동을 합니다. 그러니 이 세상에서 교회의 필요성에 대해서 그들이 지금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어쨌든 행동만 하려고 하고 그 행동하는 것도 보이는 것만, 즉 육체적인 것만 행동하려고 하는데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베드로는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그러자 그의 요구는 뭡니까? 저도 주님처럼 물 위를 걷게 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물 위로 걷는 것이 왜 베드로에게 필요할까요? 뭔가 남들에게 보이는 것이 아닌다면 그것은 전혀 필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주님께서 물 위로 걸어오신 것은 지금 고난당한 그 제자들을 도우려고 속히 오고 계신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보이기 위하여 물 위로 걸어오신 것이 아닙니다. 정말로 필요해서 예수님께서는 그 물 위를 걸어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것, 그건 지금 베드로가 사역상 급하게 어디로 지금 간 일이 있기 때문에 지금 가고 있는 것입니까? 걷는 것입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베드로가 지금 물 위로 걷는 것은 단지 신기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필요한 일도 아닙니다. 반드시 해야 될 일도 아닌 것입니다. 그저 남들에게 보이기 위한 그저 하나의 행동일 뿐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베드로만 그랬을까요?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주님과 함께할 때 제자 중 형제인 그 야고보와 요한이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좌편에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이렇게 요구합니다. 그들은 그저 남 앞에서 있어 보이고 싶을 그런 따름인 것입니다. 이런 영광을 생각하자 주님은 그들이 정말로 생각한 그 지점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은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이 말의 의미도 모른 채 그저 뭐라고 대답합니까? 그럴 수 있다라고 대답합니다. 좌우편에 앉을 생각만 하고 생각도 하지 않고 그럴 수 있다라고 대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행하는 것, 그것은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것보다 우리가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을 왜 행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여러분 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주일이 돼서요. 크리스찬이니까요. 여러분, 정말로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필요한 것이라면 우리는 당연히 해야 합니다. 그러나 나 자신을 돋보이기 위한 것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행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직분을 가졌다고 해서 맡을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믿음이 작은 자들 자신을 드러내고 싶어서 지금 행하고 있는 그것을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믿음이 있는 자들은 자기 자신을 드러내지 아니하고 그저 소리 없이 할 일을 합니다. 지금 야고보 장로가 말하는 행동을 소리 없이 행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먼저 행하려고 드는 그 모습을, 행동하려는 그 모습을 여러분 자제하십시오. 내가 먼저 해야 될 일이 과연 무엇인가를 먼저 생각하시고 그 일을 행할 때는 정말 놓치는 부분이 없는가, 내 믿음이 정말 어떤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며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먼저라는 사실을 깨닫기 바랍니다.
이제 결론 말씀합니다. 우리는 보이는 대로만 보았습니다. 할 일이 아니라 드러나는 일을 우리가 하려고만 합니다. 모두 다 육신에 매여 있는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졌어도 지금 예수님께서 책망하신 것처럼 믿음의 작은 자가 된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것을 실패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데 있어서 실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분명히 짚고 넘어갈 것이 있습니다. 믿음이 작은 자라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른 무엇 이전에 먼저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 집착하는 것, 그리고 드러내고자 하는 그 행동에만 덤비는 것은 우리는 천천히 해도 됩니다. 아니, 하지 않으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설사 하더라도 나중에야 가서 합시다. 먼저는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주님이 요구하신 것은 믿음입니다. 어떤 이적이 아닙니다. 주님이 요구하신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가장 순수하게 우리의 믿음을, 순수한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요소는 우리는 정말 아무것도 하나도 없습니다. 단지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봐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먼저 확실한 믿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아닌 것들로는 의심밖에 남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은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라고 그렇게 책망하지 않았습니까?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것은 놀라운 일을 경험하면서도 믿음에 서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가능했지만, 그러나 물 위를 보고는 무서워서 그 믿음이 연약해지고 떨어졌기에 빠져 들어간 것입니다. 비록 물결이 무섭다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결코 자기 자신을 버리지 않을 것이다 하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다면 베드로는 결코 물에 빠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믿음이 아닌 것들을 우리에게 의심을 줄 뿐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정말 대단한 것처럼 보여도 여러분, 의심이 들어가면 그것은 무기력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주님이 요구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임을 온전히 깨닫기 바랍니다. 우리는 진정 하나님 앞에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 앞에서, 그리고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역사하실 그 성령님 앞에서 온전히 믿음 위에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